안녕하세요, 여러분. 친절한 수학쌤 강재현입니다. 오늘은 이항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용하여 일차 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등식의 성질입니다. 등식의 성질이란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같은 수를 빼어도, 같은 수를 곱하여도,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라고 하는 것이 등식의 성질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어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것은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해, x의 값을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을 복습함으로써 이항 개념을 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변에 x만 남겨서 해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좌변에서 x 옆에 플러스 사가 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사를 없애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좌변에만 마이너스 사 하면 등식이 성립하지 않죠. 등식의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사를 해줘야 등호, 등식이 성립합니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좌변은 x만 남게 됩니다. 우변은 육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계산하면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첫 번째 식과 마지막 식에서 변화된 점입니다. 구조를 보니까 좌변에 있던 플러스 사가 우변으로 옮겨지면서 부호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등식의 어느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를 바꿔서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사할 때 주소가 바뀌듯이 이항을 하게 되면 부호가 바뀌게 됩니다. 자, 이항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아래에서 밑줄 친 항을 이항해 보겠습니다. 자, 이항을 하면 뭐만 바뀐다? 부호만 바뀐다. 자, 사 엑스 가만히 놔두고 우변에 있던 마이너스 x가 등호를 넘어서 좌변으로 이항, 이사하게 되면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고 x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우변에는 플러스 팔이 남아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플러스 육은 우변으로 삼 엑스는 좌변으로 이항해 보겠습니다. 자, 오 엑스 원래 있던 거고요. 삼 엑스가 이항해서 왔으니까 플러스 삼 엑스였죠? 부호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등호 써주고 우변에는 마이너스 십은 원래 있었던 거고요. 플러스 육이 좌변에서 넘어왔습니다. 이항됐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죠. 마이너스 육. 이렇게 이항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목표는 일차 방정식을 이항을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차 방정식이 뭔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일차 방정식이니까 일차식이랑도 관련이 있을 거고 방정식하고도 관련이 있겠죠. 방정식 되려면 우선 등식, 등호가 있어야 되고 미지수도 존재하면서 좌변, 우변이 존재해야 됩니다. 일차 방정식이니까 좌변도 일차식, 우변도 일차식이면 되는 것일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더 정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위해서 약속을 정했어요. 우변에 있는 모든 항들을 좌변으로 보내볼 거예요. 이항할 겁니다. 그러면 x 플러스 일 가만히 놔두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다 보냈기 때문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죠. 우변은 영이 되는 겁니다. 그때 동류항 계산을 해줘 볼까요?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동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입니다. 이와 같이 우변에 있는 모든 항들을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 한 곳으로 몰아서 계산했을 때 그때 한쪽에 있는 식이 일차식이면서 은 영꼴을 만족한다면 우리는 처음에 있던 이 방정식을 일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항을 한쪽 변으로 다 이항해서 정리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런 식들 때문이에요. 좌변, 우변이 전부 일차식이라서 일차 방정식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좌변 이 엑스 플러스 일, 우변 동류항 계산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이죠. 자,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시켜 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엑스 플러스 일에 이항하니까 부호 바뀌어서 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됩니다. 어라, 이 엑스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 영으로 사라지죠. 즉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x에 대한 일차식이 아니죠. 따라서 원래 있던 이 처음식은 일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자, 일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단계. 미지수 x를 포함한 항은 전부 좌변으로, 그리고 상수항, 문자가 없는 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할 겁니다. 자, 미지수 포함한 항 여기 있네요. 좌변으로 이항할 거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엑스 가만히 놔두고 마이너스 x 이항했으니까 플러스 x가 되죠. 등호를 기준으로 우변에는 플러스 삼 원래 있던 거예요. 마이너스 육이 이항해서 왔으니까 뒤에 플러스 육으로 부호 바뀌어서 이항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동류항끼리 정리해서 에이엑스, 숫자 x는 b꼴로 나타냅니다. 이엑스 더하기 x는 이엑스 더하기 일엑스니까 삼 엑스가 되는 거죠. 삼 더하기 육은 구. 자, 우리는 지금 일 차 방정식을 풀고 있는 거고 일 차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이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 최종적으로 x의 값만 구하는 겁니다. 따라서 마지막 삼 단계는 좌변을 x만 남겨두는 겁니다. 자, 이 단계에서 x 앞에 삼이 곱해져 있는 거죠. 따라서 x만 남기기 위해서는 x 앞에 곱해진 삼을 없애기 위해 나누기 삼을 해줄 겁니다. 그런데 등호가 있기 때문에 등식의 한쪽 변에만 나누기 삼을 하면 한쪽 변만 작아지는 거잖아요, 값이. 따라서 등식의 양변에 똑같이 삼을 해줘야 등호가 그대로 성립하는 겁니다. 자, 곱하기 삼이었기 때문에 나누기 삼에 의해서 약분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삼 번 좌변은 x만 남았고 우변은 삼, 구 약분하니까 삼만 남게 돼서 x값 삼이 구해졌습니다. 실제로 x값 삼이 이 방정식의 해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삼을 대입했을 때 방정식이 참이 되는지만 확인하면 되겠죠. 자, 이 곱하기 x값 대신에 삼 넣어보면 삼 빼기 육은 마이너스 x값이 삼이죠. 삼 플러스 삼인지 확인해 봅시다. 이, 삼은 육 빼기 육은 마삼 플러스 삼, 영은 영. 참인 등식을 만들기 때문에 x는 삼이 바로 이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 자, 미지수 있는 항은 좌변, 상수항은 우변으로 옮겨봅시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는 플러스 일, 상수항 이항하니까 플러스 오가 되죠. 자, 동류항 계산하면 육 빼기 사, 이 엑스가 육이 되고 우리는 x만 남겨야 되는 건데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없애려면 나누기 이, 한쪽에만 이를 나눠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변에도 이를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약분돼서 좌변 x만 남고 우변은 약분해서 삼만 남게 되는 거죠. 자, 일 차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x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x는 삼이 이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괄호가 있으면 괄호부터 먼저 푼다. 그리고 미지수가 있는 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한다. 이항하면 부호가 바뀐다는 거 주의하세요. 자, 동류항 계산하면 사 빼기 오네요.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x죠. 이, 이 더하기 팔, 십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x만 구하면 되는데요. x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를 없애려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또 곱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돼서 x만 남고 우변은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십이, 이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계수가 소수이거나 분수인 일차 방정식의 풀이입니다. 소수를 전부 정수 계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좌변과 우변에 동시에 소수점 한 자리를 없앨 수 있는 십을 곱할 겁니다. 자, 십을 곱하니까 십 곱하기 영 점 이니까 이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십을 곱한다는 것은 소수점 한 자리 뒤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제 x가 있는 항은 좌변에 놔두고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시켜 보겠습니다. 부호 바뀌어서 이항됐죠. 이엑스는 팔. 자, 우리는 x만 구해야 되는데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네요. 곱하기 이를 없애는 것은 약분해서 없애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양변에 해줍니다. 이, 이 약분하면 x만 남고 우변은 사가 되죠. x는 사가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자, 이번에 계수들이 다 분수일 때는 이하고 삼과 육을 한 번에 약분해 줄 수 있는 이, 삼, 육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해줍니다. 최소 공배수는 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분배 법칙 먼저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삼하고 육 약분하면 이가 되니까 이, 사, 팔. 육, 육 약분하니까 우변은 x만 남는 거죠. 자, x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x는 플러스 팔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마이너스 팔이네요. 자, x만 남기려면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줘야겠죠? 그래야 x의 부호가 플러스가 되고 사, 사 약분돼서 좌변이 x만 남는 거잖아요. 우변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사, 팔 약분하면 이만 남습니다. 따라서 x는 이가 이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자, 교과서 백일 쪽 일차 방정식 활용 문제 해결하는 방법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마지막에 구하라고 하는 것을 x로 놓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삼 단원 처음에 배웠던 것처럼 문제의 뜻에 맞게 일차 방정식을 세우면 됩니다. 삼 단계는 오늘 배운 방법 이항 이용해서 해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문제의 뜻부터 파악해 볼까요? 자, 수민이는 반대항 농구 시합에서 이 점 슛과 삼 점 슛을 쐈어요. 근데 이 점 슛을 삼 점 슛의 세 배보다 한 개 더 많이 넣었대요. 총점은 삼십팔 점이 나왔습니다.
이때 수민이가 넣은 삼 점 슛의 개수를 구하라고 한 거죠. 따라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삼 점 슛의 개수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이 점 슛은 삼 점 슛의 세 배보다 한 개 더 많이 넣었다고 했으니까 이 점 슛의 개수는 삼 점 슛의 개수 x의 세 배보다 한 개 더 많이 넣었다. 삼 엑스 플러스 일 개를 넣은 겁니다. 이때 알려준 힌트, 총점이 삼십팔 점이다. 자, 그럼 점수 계산해 볼까요? 삼 점 슛 x개와 더하기 이 점 슛 삼 엑스 플러스 일 개를 던져서 총점 삼십팔 점이 나온 겁니다. 식을 세웠습니다. 이제 방정식 풀어볼게요. x값은 사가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는 x는 삼 점 슛의 개수니까 삼 점 슛의 개수는 결국 네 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좀 어려워하는 거리, 속력, 시간 문제인데요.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자, 문제의 뜻을 파악해 볼까요? 지연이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걸었다. 시속이라고 하는 건 속력이죠. 자, 올라갈 때 속력은 시속 이 킬로미터, 즉 이 킬로미터 per 시간이니까 아워가 됩니다. 자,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인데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었다. 내려올 때 속력은 삼 킬로미터 per hour가 되는 겁니다. 이때 올라갔다 내려온 시간, 총 시간이 다섯 시간이 걸렸다. 그 말은 올라갈 때 걸린 시간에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을 더했더니 다섯 시간이 걸렸다라는 형태의 식을 세우라는 겁니다. 이때 구하라는 거, 올라간 거리를 구하시오. 즉 올라간 거리, 이 거리가 구하고자 하는 미지수 x가 되는 겁니다. 올라간 거리를 미지수 x라고 두면 x 킬로미터가 되는 거겠죠. 거리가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다시 말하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은 이 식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은 올라갈 때의 속력 이분의 올라갈 때 간 거리 x, 이게 올라갈 때 걸린 시간입니다. 더하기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은 내려올 때의 속력 삼분의 내려올 때 걸린 거리 x가 되는 거죠. 이 삼분의 x가 내려올 때 걸린 시간입니다. 속력분의 거리. 그 두 값을 더했더니 총 걸린 시간 다섯 시간이 되었다. 일 차 방정식이 세워졌죠. 계수가 분수이기 때문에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 육을 곱할 겁니다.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는 삼십이 되고 오 엑스가 삼십이 돼서 x값은 오로 나눠주니까 육, 즉 육 킬로미터가 올라간 거리가 되는 겁니다. 이상으로 교과서 구십칠 쪽에서 백삼 쪽까지에 있는 교과서 개념을 다 설명했습니다. 수학은 설명을 듣는 것만으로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구십칠 쪽에 있는 문제 일 번부터 백삼 쪽에 있는 문제 육 번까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